자, 이번 영상에서는 네 번째 강의 빠르게 리뷰하고 하겠습니다. 앞에선 옴의 법칙을 했었고요. 그 다음에 이쪽 강의에서는 series parallel 저항의 합성, 그 다음에 Y 델타, 이거 굉장히 중요하죠. Y 델타 변환, 그 다음에 서킷의 dependent source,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예제들 이걸 이제 했었죠. 그래서 앞에서는 이걸 다 했었어요. 그 다음에 요거, 이게 이제 중요했던 거고요. 저항의 이제 합성. 그래서 직렬 연결되어 있으면 그냥 저항 그냥 더하면 된다 했었죠. 그래서 직렬에 parallel 연결된 거는 그냥 덧셈, 굉장히 간단하게 뭐 등가 저항을 만들 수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런 전압이 중간에 혹은 저항이 섞여 있어도 직렬로 연결되어 있는 경우에는 덧셈 순서 상관없이 그냥 더할 수 있다고 했었죠. 그래서 이걸 다시 전압원끼리 저항끼리 뭉쳐서 이제 더하게 되면은 충분히 쉽게 해결할 수 있었죠. 그 다음에 병렬 연결한 거, 병렬 연결한 경우에는 좀 복잡했었죠. 약간 복잡했던 게 앞에는 그냥 단순히 덧셈만 하면 됐는데 이건 역수분의 1로 다 더해야 됐어요. 그래서 REQ는 되겠죠? R1분의 1 플러스 R2분의 1 플러스 점점점 RN분의 1 이렇게 해서 된다는 거였죠. 그래서 분수꼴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계산이 어렵진 않지만 분수의 계산상의 실수가 있을 수 있다고 했던 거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두 개의 병렬 저항 합은 보통 이렇게 해주고요. 그걸 좀 정리를 해주면은 두 개의 합분의 두 개의 곱이죠. 이거를 <clears throat> 자주 쓴 거기 때문에 뭐 자주 써주면 당연히 그냥 외워지겠죠. 자, 그리고 문제에서 전략인데 보통 레지스터가 여러 개 연결돼 있을 때 그거를 그냥 합성해 버려라 라는 거예요. 합성을 해야지 회로가 더 간단해지겠죠. 그래서 이렇게 좀 복잡해 보이지만 결국엔 이렇게 간단한 회로로 합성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직렬, 병렬, 또 직렬, 병렬, 직렬, 병렬, 직렬, 병렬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합성을 하라는 거였죠. 그 다음에 이렇게 회로가 복잡해 보여도 회로를 다시 그려가지고 합성을 잘하다 보면은 이렇게 간단하게 합성이 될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 다 풀 수가 있고요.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접지 표현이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었어요. 그래서 뭐 다 회로에서 같이 해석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경우에는 전선 연결 안 해도 같은 노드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Y 델타 변환 굉장히 좀 중요했던 부분이었죠. 여러분 나중에 삼상전기를 배울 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어떤 이런 공식을 뭐 냅다 외우는 것보다 어떻게 한다고 했었죠? 어떤 위치랑 원리를 가지고 변환할 수 있어야 된다고 말씀드렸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는 거를 이렇게 바꾸고 이렇게 되어 있는 걸 다시 이렇게 바꾸는 작업을 쉽게 하실 수 있어야 된다고 말씀드렸었고요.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되어 있는 경우에는 이렇게 삼각형 그리라고 했었고요. 여기에서는 이렇게 이렇게 I자를 그리라고 했었죠. 그래서 서로 상호 변환하기 위해서 이렇게 된 걸 이제 델타로 되는 걸 Y로 바꾸려면은 Y를 안쪽에다 그려놓고요. Y를 다시 델타로 바꾸려면은 델타를 바깥쪽에 이렇게 그려놓고 보셔야지 훨씬 더 쉽게 하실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각각 변환 공식들을 쭉 다 적어놨는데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복잡하게 외워진다고 했었죠. 그래서 삼각형, 그러니까 델타 같은 경우에는 델타에서 Y를 바꾸는 경우에는 이 반대편께 분모로 본다고 했었고요. 나머지는 분자는 다 똑같죠. 근데 그러니까 Y에서 델타로 바꾸는 경우에는 네, 이렇게 분자가 그리고 분모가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근데 이거를 이제 옆에 이렇게 그려놓고 보면 아까 여기가 A, B, 여기가 C였죠. 그래서 R1 옆에는 AB가 있죠. AB. 그 다음에 여기 RA의 반대편에서는 여기가 R2가 있죠. R2. 그래서 이쪽 부분, 네, 이렇게 해서 위치로 외우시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Y 델타 conversion 하는 예제는 회로이론에서 한두 번씩은 반드시 보통 자주 나오는 편이에요. 그래서 반드시 외워주시고 나중에 삼상전기 다룰 때도 자주 나와서 변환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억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그런 예제들을 몇 가지 풀어봤던 거고요. 그 다음에 회로가 이렇게 돼 있어도 얘를 이렇게 변환해서 보실 수 알아야 된다. 그리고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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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어 있는 거를 서로 Y 바꿔주고요. Y를 델타로 바꾸는 작업을 쉽게 할 수 있어야 된다고 얘기를 드렸었습니다. 그 다음에 dependent source 좀 다루기가 까다롭긴 하지만 그래도 못 풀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미지수 논다고 보시면 돼요. 미지수 논다고 보면은 충분히 풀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미지수 놓고 여러분이 푸시면은 충분히 다 풀 수 있습니다. 자, 그런 뭐 여러 가지 예제들, 그리고 일부 책에서 오답이 있는 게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거 잘 체크를 하세요. 자, 그래서 몇 가지 예제들 쭉 풀어봤었고요. 그래서 옴의 법칙, 그 다음에 키르히호프 전압 법칙, 전류 법칙, 그 다음에 회로 간단하게 하는 방법, 그 다음에 KVL, KCL을 푸는 방법, 그 다음에 voltage division, current division, short circuit, open circuit 이런 거에 대해서 간단히 배워봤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빠르게 리뷰 해봤고요. 한번 여러분들 다시 한번 예전 영상 또 보시면서 열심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